안녕. 안녕하세요. 유튜브가 낳은 의대교수 이동익입니다. 레지던트 전공 과목 선택은 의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근데 아직도 무슨 과를 갈지 몰라서 고민 중이라고요? 평생 할 건데 좋아하는 걸 할지 잘하는 걸 할지 고민이라고요? 잠깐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혹시 알고 있나요? 잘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뭘 해봤어야 알죠. 하기도 전에 어떻게 압니까? 그나마 다행인 건 여러분만 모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의 친구들, 선후배들도 모릅니다. 잘 몰라요. 그냥 그렇게 대부분의 의대생, 인턴들이 어어 하다가 성적에 맞춰서 가게 됩니다. 성적에 맞춰서 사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최소한 평타는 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과 사 학년 의대 실습을 마칠 때까지는 전공 선택에 있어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곧 인턴이 될 거고 인턴의 첫 번째 미션은 인턴 스케줄을 짜는 겁니다. 그때는 본인이 관심 있는 몇 개 과를 반드시 넣어야 해요. 그래야 전공의 지원할 때 기본 자세는 되어 있다는 최소한의 평가는 받으니까요. 여러분은 아직 전공의를 해본 적이 없으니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모르는 게 당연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계속 고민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싫어하는 거, 이건 정말 못하겠다, 이런 과를 먼저 과감히 제끼는 겁니다. 난 피 보는 거 싫고 수술 스트레스도 싫다, 너무 어려운 거 싫다, 의사인데 vital 못 잡는 건 자존심 상한다, 빡센 거 싫다, 돈 걱정하며 살기 싫다, 나는 어떤 환자군과 대화가 잘 안 통하는 것 같다, 저 과는 의국 분위기가 나랑 안 맞는다 등등. 그럼 의외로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수많은 이유를 찾을 수 있고 의외로 많은 과가 꽤 선명하게 제외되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의대 병원 실습 때 반드시 알아내야 하는 것이고요. 병원 실습은 의사놀이 하면서 출석 도장이나 찍고 각 과별로 케이스 리포트나 쓰는데 낭비하면 절대 안 됩니다. 병원 실습 꿀팁에 대해서는 추후 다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기 싫어하는 과들을 리스트에서 과감히 제외하고 나면 몇 개 과만 남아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고민해야겠죠. 물론 그 중에는 여러분의 성적으로 갈 수 있는 과가 있고 갈 수 없는 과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얼마나 간절히 하고 싶은 과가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준비하면서 여러분의 미래가 조금씩 구체화되는 거죠. 여러분이 정말 간절하고 비교 우위를 낼 자신이 있다면 면접과 평판에서 어느 정도 성적 차이는 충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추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이쯤에서 여러분은 질문을 하나 하셔야 합니다. 뭐죠? 저는 섬세한 수술을 하는 과에 가고 싶은데 제 손기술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전 완전 오른손잡이인데 지금부터라도 젓가락질을 왼손으로 해야 할까요? 제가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데 환자랑 상담을 주로 하는 과에 가야 할까요? 전 친구들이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하는데 환자를 안 보는 과에 가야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느끼는 이런 것들은 정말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왜냐고요? 그런 건 의학이 아니니까요. 세계적인 메이저리거 류현진 선수는 왼손으로 공을 던집니다. 근데 글씨랑 젓가락질은 오른손으로 쓴대요. 그런 건 야구가 아니니까요. 그러니 우리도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다시 전공 선택에 대해 말씀드리면 어느 분야에나 비슷한 노력에도 탁월한 아웃풋을 내는 최상위 재능을 가진 집단이 있고 그 외 대부분은 그냥 비슷한 퍼포먼스를 냅니다. 그건 본인이 직접 해봐야 그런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없다는 가정을 해야 상식적이겠죠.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자, 일상 대화에서의 공감 능력과 환자들이 짧은 시간 동안 의사에게서 느낄 수 있는 신뢰성과 유능함은 크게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양손으로 젓가락질을 잘한다고 수술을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다 연습하면 됩니다. 대신 다른 게 아닌 의학, 진짜 진료, 진짜 수술을 연습해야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잘 못하는 건 직접 해봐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하기 싫은 것을 먼저 추리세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좋아할 것 같은 것보다는 내가 남들보다 왠지 잘할 것 같은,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착각도 괜찮습니다. 내가 연습하면 쟤보다는 잘할 수 있다. 그런 일을 하세요. 그런 과의 레지던트가 되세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만약 본인의 확실한 장점이 있다면 그것과 다른 성격의 과를 가도 됩니다. 그게 여러분을 남들보다 더 돋보이게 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예를 들면 난 환자들과 대화할 때 이상하게 환자들이 날 편하게 대하는 것 같다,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의 장점이 있다고 할 때는 대부분은 상담을 위주로 하는 과를 선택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수술을 하는 과를 선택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선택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본인이 어떤 일을 할 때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직접 해봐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평범해요. 정말 잘하기도 정말 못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 그냥 나도 평범할 거라는 생각을 일단 깔고 가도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커뮤니케이션에 장점이 있다면 수술을 하는 과에 가서 기본만 해도 여러분은 남들보다 훨씬 돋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대화보다 수술하는 걸 더 좋아할 여러분들의 경쟁자들보다 환자분들이 여러분께 상담을 받고 나면 더 큰 신뢰감을 느끼고 여러분께 수술을 맡기게 될 거니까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경쟁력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라서 본인이 그렇게 전공의가 되고 수술을 연습해봤는데 남들보다 수술에 재능이 있다고 판단 또는 착각이 든다면 그건 완전 대박인 거죠. 저처럼요. 직업에 있어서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중에 어떤 걸 선택할지 사람들마다 의견이 분분한데 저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잘하는 걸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좋아하는 건 취향이고 살면서 바뀔 수 있어요. 그러나 남들과 같은 또는 적은 노력을 투입하고도 더 좋은 성과를 낸다면, 아니 내가 남들보다 더 잘한다는 착각 또는 확신이 든다면 재미가 없을 수가 없어요. 마치 헬스클럽 가서 힘든 운동이 좋은 게 아니라 운동을 통해 좋아지는 내 몸을 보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학도 진료나 수술이나 반복 연습하면 금세 익숙해져요. 평생 하다 보면 오히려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들과 비교해 또는 내 과거와 비교해 상대적 비교 우위를 느끼는 것은 강력한 동기부여를 줄 수 있습니다. 매너리즘에 빠지기도 어렵죠. 유튜브는 짧아야 제맛인데 인생을 논하는 심오한 주제를 우겨 넣으려니 쉽지 않네요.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레지던트 전공 선택은 본과 사 학년 병원 실습을 돌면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야 한다. 그 기준은 일단 하기 싫은 과부터 시원하게 제끼는 것이다. 그리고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직접 해봐야지만 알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않는다. 단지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것을 하는 게 낫다. 만약 내 확실한 장점이 있다면 거기에 꽂혀서 비슷한 과에 가는 것이 아니고 그걸 베이스로 깔면서 완전 다른 성격의 과에 가는 것이 오히려 경쟁자들과 확실한 차별화로 비교 우위를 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자. 원보다는 원 플러스 원이 언제나 옳다.
오늘 설명 못 드렸던 중요 포인트들은 병원 실습 돌 때 눈여겨보고 배워야 할 점, 꼭 하고 싶은 전공이 있는데 여러분들의 성적이 조금 부족할 때 여러분이 충분히 뒤집을 수 있고 뒤집기 위해서 꼭 준비해야 할 것, 이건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죠. 그럼 또 뵙죠.